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coughs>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승만을 통해 건국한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긴 시간 속에 이승만의 흔적들과 근현대사를 통해서도 가르치지 않고 진보라는 이름의 사회주의와 공산주사파 세력을 가리켜 주님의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을 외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야 주님께서 이승만을 택해 기적으로 만든 건국의 근현대사가 영화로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많은 이들이 보고 배워서 하나님의 대한민국 사랑을 진정으로 알아 이 땅에서 사회공산주사파 세력과 무슬림에 옹호하는 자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이 땅의 거짓과 악의에 찬 언행들이 사라지고 언론들이 거짓으로 선전 선동을 폐악으로부터 외면하여 건강한 문화를 세워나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바른 자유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변화되어 개혁교회로 회복하여 시대를 이끌어가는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고 끊임없는 개혁교회로 회복하여 교회가 교회되면 나라가 나라된다 믿습니다. 거짓과 악의에 가득한 이 나라 이 백성 쉽게 선전 선동에 넘어가 진리가 자리 잡지 못하고 이단과 점쟁이가 난무하는 이 땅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셨음을 믿고 좁은 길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 하늘의 하나님, 비록 어렵다 하여도 외면하지 않고 행함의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있을 총선에 주님 간섭하시어 사전투표가 없어지고 선거 조작이 무산되며 전산 조작과 거짓이 사라져 국민들의 심판하여 다시는 저들에게 국가의 운영을 잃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들불같이 일어나게 하셔서 주님의 영광이 회복되고 성령 충만하여 믿음의 군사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강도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가는 발걸음마다 은혜로 살아가도록 축복하옵소서.
외롭고 긴 여정 속에서 기도의 동역자들이 서로 위로하며 십자가만 바라보며 나아갈 때 승리하는 믿음의 공동체 홀리파워가 되게 하옵소서. 늘 풍성한 만나를 허락하신 주님, 참되고 진실하며 순결한 신부 되게 하셔서 주님의 영광이 가득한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시어 주님으로부터 기뻐하는 일터와 가정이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